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아이씨티케이 주가 이번 주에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됩니다. 놓치면 후회할 절호의 기회 지금 확인하세요. 자, 아이씨티케이 주가가 상승 기조를 유지하다가 잠시 조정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됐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역대급 최고의 매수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아이씨티케이 주주분들 지금 어찌해야 하나 저한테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정말 사야 할까요? 아니면 더 기다려야 할까요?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할지 지금부터 완벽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이씨티케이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런 재료가 있었습니다. 아이씨티케이 팹리스 챌린지에서 유망 팹리스 스타트업에 선정됐다라는 재료인데요. 아이씨티케이는 중소벤처기업부 주관 팹리스 챌린지 대회에서 유망 팹리스 스타트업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팹리스 챌린지 대회는요, 유망 팹리스 스타트업과 국내 파운드리의 동반 성장을 통한 혁신적 성과 창출 기회를 제공하고 국내 시스템 반도체 산업을 강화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올해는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키파운드리 그리고 디비하이텍까지 국내 파운드리 삼 사가 모두 참여해 선정 기업들의 엠피더블유, 즉 multi project wafer 공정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아이씨티케이는요, 회사가 보유한 양자내성 알고리즘 피큐씨 기술과 물리적 복제 방지 기능인 퍼프, 피유에프 원천 기술의 높은 보안성에서 특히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번 선정으로 중기부로부터 최대 이억 원의 비용을 지원받으며 파운드리 삼 사의 공정 기술 지원과 함께 시제품 제작을 위한 엠피더블유를 우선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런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뜨겁게 달리던 아이씨티케이 주가가 잠시 이렇게 조정을 받았지만 계속해서 어떻게 된다? 상승 기조를 유지할 것입니다. 워낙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고요. 긍정적인 재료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 똑바로 상승하는 주가는 절대로 없습니다. 이렇게 눌림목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상승하다가 저항받고 눌림목, 상승하다가 저항받고 눌림목. 그 다음에 뭐예요? 거래량 받쳐주면서 뜨겁게 불기둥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께서는 이런 저항에 절대 심리적으로 쫄지 마십시오. 차분하게 인내심을 갖고 버티신다면 안정적인 지지와 함께 불기둥 랠리 곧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생각 많이 하지 마시고요. 고민도 하지 마십시오. 자, 여기서도 세력들이 거래량 터뜨리면서 밀도 높은 양질의 불기둥들이 나왔어요. 무슨 뜻이에요? 바로 세력들의 매집이다 라는 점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상승 나오기 마련이죠. 전형적인 상승 패턴입니다. 세력들이 주가는 속여도 거래량은, 이런 거래량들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준봉, 양봉이 세워졌고요.
여기에 삼분의 일 지점에서 계속해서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이탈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급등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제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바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인데요. 시장 상황에 맞는 타이밍을 잡아야 하고요. 그런데 나는 매수 타이밍 잘 몰라. 나는 매도 타이밍 잘 몰라. 그래서 물린 적 있어. 이런 분들께서는요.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만 백 퍼센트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소통방에서 지금 매수하세요 혹은 지금 매도하세요 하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안내를 드리고 있냐면요. 지금 이 영상 밑에 댓글란을 보시면요. 댓글란을 보시면 링크가 올려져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실시간 소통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실시간 소통방에 입장하시는데 딱 삼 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지금 바로 실시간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아이씨티케이 이 종목에서 수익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뭘 준비했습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세요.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제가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꾸준한 수익을 위해서 하루에 딱 세 종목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에요? 여기 옆에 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적혀 있죠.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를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여덟 시 오십삼 분, 여덟 시 오십오 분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이 뭐겠습니까? 이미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하시고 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요, 저 같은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이 이런 종목들을 왜 드렸고 어디에서 드렸는지 집중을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더 이상 물려 계시지 마십시오. 물려 계시지 말고 여러분도 집중을 해 주신다면 이런 종목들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다고 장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텔레그램을 보시면 오늘 날짜 구월 십이일, 구월 십이일 실제로 클릭이 되고요. 드래그, 스크롤까지 전부 다 되는 수정 없는 백 퍼센트 텔레그램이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수정 없는 백 퍼센트 텔레그램이고요. 그럼 제가 어떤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해드렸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였습니다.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요, 장중한때 십팔 점 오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시초가 대비해서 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고요. 두 번째 종목은 블루엠텍입니다. 블루엠텍 장중한때 십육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시초가 대비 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이었습니다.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장중한 때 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시초가 대비 십오 퍼센트라는 아주 높은 수익률을 얻고 여러분께서 빠져나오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세 종목 모두 시원하게 적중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주식들 저를 따라서 매매하셨다면 백만 원에서 또는 천만 원, 뭐 그 이상까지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이 되고요. 재료까지 살아있는 상태에서 기술적 분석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주식들입니다. 시장 상황에 맞는 급등주를 제가 선정해서 드리는 거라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주식들을 여러분께서 매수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굴러오는 돈을, 굴러오는 돈을 차버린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수익 얻고 싶으시죠? 그럼 나도 당장 내일부터, 언제부터요? 당장 내일부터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주식 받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께서는요, 제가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이 텔레그램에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선택은, 선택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투자 수익 원하시는 분들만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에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대신 수익 많이 보신 분들께서는요, 댓글로 감사 인사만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딱 삼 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영상 아래 이 댓글란을 보시면요, 고정된 메시지, 이 링크가 올려져 있는데요. 이 올려진 링크를 클릭하셔서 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 저도 처음 주식을 할 때 초심자의 행운을 제 실력이라고 착각하면서 깡통을 차본 경험도 있습니다. 네, 참 쑥스러운 고백인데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해요? 여러분은 저 같은 전문가, 전문가 박프로와 함께 주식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자, 영상 아래 댓글란에 텔레그램으로 바로 입장을 해 주십시오. 영상 아래 댓글란을 보시면요, 링크가 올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 텔레그램에 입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